오늘은 하단 오일장을 보러 갔다. 오 일마다 돌아오는 장을 이 일, 칠 일 이렇게 볼 수 있다.
이거 맛있겠다, 이거. 이거 무슨 빵이야, 이게? 맛있게 보인다. 아, 앙금인가 봐, 앙금. 엄마 어디 갔지? 엄마 앞에 간 거 같은데? 어, 가자. 쳐다보면 만 원이래. 와, 없는 게 없다. 예, 신발 좋대. 어? 오천 원. 와, 일 킬로그램 짠짠하게 맛있겠다. 천 원도 괜찮은데? 가자, 가자.
닭도지 원래 그
여기에서, 여기에서 뭐 먹, 준다, 먹을 거. 저 고양이 사러 많네? 자, 내가 튀겨져서.
장보기 완료. 오늘의 일기 끝.